안녕하세요. 아르페지오 반주법 시간입니다. 네, 아르페지오 반주법이 점점 조금 복잡해지고 있는데요. 네, 오늘은 2를 할 건데, 2. D 코드면, D2면 이거 3음 빼고 이렇게 쓸 거예요. 그래서 왼손은 1, 5, 1, 2, 5. A면 1, 5, 1, 2, 5. E면 1, 5, 1, 2, 5. 1, 2, 3에서 3음 빼고 1, 5, 1, 2, 5. 네, 이렇게 할 거고, 중간에 마이너 코드가 나옵니다. 마이너 코드는 B 마이너 코드. 노래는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네 오직 예수뿐이네로 할 건데요. B 마이너가 나와요. B 마이너. B 마이너 코드에서는 항상 7까지 만들어주세요. 7. 1, 3, 5, 7. 그래서 왼손은 1, 5를 치고 오른손은 요 3음 빼고 요 D키에서 1, 2, 5. 1, 5, 1, 2, 5. 네. 왼손은 B 마이너, 오른손은 D, 2. 그 다음에 F# 마이너가 나옵니다. F# 마이너도 1, 3, 5, 7 해서 요 3음 먼저 쳐서 이렇게 1음 빼면 A죠. 여기서 1, 2, 5. F# 마이너, 오른손 A2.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리듬은 1, 5, 1, 2, 5 여기 두 박자예요. 하나, 하나에 16분음표 따다다단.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갑니다. 1, 2, 3, 4. D2, A2, B 마이너, 네, 마이너는 오른손은 D2, F# 마이너, 오른손 A2, 그 다음에 G2, 주의 것이니, 그 다음에 네, 아까 그냥 A 기본 위치로 했는데 이번에는 자리를 바꿔볼 거예요. 이렇게 A2죠. 베이스를 C 먼저 가면 하나가 부족하잖아요. 라를 치면 돼요. 하나, 둘. 세상 평안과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네, 여기는 베이스를 이렇게 칠게요. G2, A2, 그 다음에 남죠. 네, 반복될 때는 뒤를 한번 자리 옮김으로 이렇게 쳐보겠습니다. 처음 기본 위치, 요거는 첫 번째 줄 바꿈. 하나, 둘 바꿔주고, 네, 여기서 치면 요 사이가 너무 많이 비죠? 그래서 이 손도 한번 좀 내려왔어요. 그 다음에 끝인 G2, 네, 여기도 A인데 베이스가 G 이렇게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네, 여기 한 박자씩이라서 그냥 화음으로 D2, A2, A2, 그 다음에 B 마이너, 오른손 A, D2. 작은 고난에 지쳐도 자리 옮기고 이렇게 해도 되고 벌려도 되고, 주께 묶인 한 박자씩 나의 모든 삶 버티고 번들. 다시요. 왼손은 E, 오른손은 D 한번 하고, 그 다음에 E로 한 번 더 하고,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G2, 왼손은 A, 오른손은 G2. 다시요. G2하고 A, A2, G2, 셋, 넷, 은혜 아니면 자리 옮겨서 A2, D2, A2 오른손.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E, E, E2, A2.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시네.
네, 여기는 베이스 A예요. D인데 베이스 A에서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오른손 D2 쳐도 되고, 벌려도 되고, 네, G2. 오직 예수뿐이. 여기는 왼손 A, 오른손 G에 6. G인데 멜로디 예수뿐이, 예수뿐이네. 네, 이번에는 D sus4를 해봤어요. 2로 sus4. 네, 오늘은 2, 1, 2, 1, 5, 1, 2, 5. 네, 좀 어려운데 자리 옮김이 있어가지고 좀 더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자리 옮김까지 좀 헷갈리시면 우선 기본 위치로 A면 A2, G면 G2. 네, 기본 위치로 해보시고, 그 다음에 자리 옮김도 한번 해보시고, 네, 천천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